창원 엔씨파크에 나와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신한 SOL뱅크 KBO 리그 일 번 타자 박찬호, 이 번 타자 김도영으로 테이블 세트를 꾸렸습니다. 클린업에 삼 번 나성범, 사 번 최형우, 오 번 소크라테스고요. 하위 타자는 육 번 김선빈. 기아타이거즈 이제 황동하 선발 투수고 여덟 경기에서 일 승 이 패, 이십칠과 삼분의 이 이닝, 사 점 오오의 평균 자책점. 일 번 타자 박민호, 이 번 타자 권희동으로 테이블 세터를 꾸렸습니다. 클린업 삼 번 박건호, 사 번 데이비슨, 오 번 손아섭이고요. 하위 타자는 육 번 서호철. nc다이노스 선발 투수입니다. 김시훈 선발 투수입니다. 열 경기 사십구와 삼분의 이 이닝, 삼 점 사사의 평균 자책점이고요.
육육오입니다.
네, 그렇죠.
다 대량 실점이거든요, 지금.
오른쪽입니다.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. 소크라테스 타구 확인했어요. 이 루 갑니다. 이 루까지 여유있게 갑니다. 소크라테스 오늘 첫 타석에서 이 루타. 일단 어제 하트 선수를 좀 무너뜨리는 큰 역할을 했던 김선빈이고요. 투수 맞고 굴절됐습니다. 이 루수 잡아서 타자주자 처리합니다. 그 사이 소크라테스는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투 앤 투 들어왔습니다.
아, 들어왔어요.
몸쪽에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면서
송구로 또 이어줘야 되거든요. 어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이 두 선수의 콤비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.
김태군의 타구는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김태군 오늘 첫 타석에 안타입니다.
네.
기아타이거즈 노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 우중간 쪽! 우중간에 떨어집니다. 계속 구르고 있고요. 일 루 주자는 삼 루 돌았습니다. 홈까지 뜁니다. 홈까지 들어옵니다. 일 루 주자 김태군이 홈까지. 최원준의 적시타 스코어 일 대 영. 이십삼 타수 무안타였던 최원준 선수인데 최근 안타가 오월 십팔일 바로 이제 엔씨전이었었는데 박찬호의 타구는 좌중간 쪽으로 뻗어나갑니다. 좌익수가 손을 들고요. 잡았습니다. 삼 루 주자 태그업 홈으로 여유있게 들어옵니다. 두 점째 기아타이거즈. 박찬호의 희생플라이 타점 스코어 이 대 영이 됩니다. 네.
김형준 선수는 앞선 두 경기 안타가 없습니다.
네. 오월 들어서 타율도 떨어졌고 타석당 삼진도 비율이 높아졌는데요.
네, 잘 맞았어요, 지금.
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쫓아가는데요. 타구는 담장을 넘었습니다. 김형준의 열 번째 홈런. 창원 엔씨파크 중앙 담장을 넘기면서 시즌 십 호 이 솔로포 추격의 한 점입니다. 스코어 이제 이 대 일로 nc다이노스도 홈런으로 점수를 넣었습니다.
열 개의 홈런 풀카운트. 유격수 옆으로 빠지면서 중전 안타가 됐습니다. 소크라테스 오늘 이 루타에 이어서 멀티히트를 기록합니다.
네.
쓰리볼 높았습니다. 스트레이트 볼넷. 쓰리 앤 원. 몸쪽에 빠집니다. 두 타자 연속 볼넷. 주자 만루. 결국 좌익수 앞에 적시타 김태군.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. 두 점 추가하는 기아타이거즈. 스코어 사 대 일. 오늘
뭐, 자, 지금도 이제 슬라이더로 선택을 했는데 타이밍이 좀 빨랐거든요.
이 구째 이 구 타격. 이 루수 못 맞고 옆으로 빠졌습니다. 이 루 주자는 삼 루 돌았습니다. 홈까지 옵니다. 한 점 더 추가. 기아타이거즈 오 대 일.
그러니까 박민우 선수 같은 경우에도 뭐 워낙 베테랑이지만 일단은 오랜만에 일 군 무대에서
네. 박찬호의 타구는 우중간 쪽에 떨어집니다. 또 하나의 적시타. 이 루 주자 삼 루 돌았고, 자, 일 루 주자는 삼 루에서 멈춥니다. 한 점 더 추가하는 기아타이거즈입니다. 스코어는 육 대 일. 그리고 세 타자 연속 적시타를 때려내고 있는 기아타이거즈입니다. 김수현 투수가 이렇게 내려갑니다. 바뀐 투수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육과 삼분의 이 이닝 사 점 영오의 평균 자책점입니다. 승패는 없었고요. 일 점 팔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기록하고 있습니다.
네.
김도영의 타석입니다. 초구부터 때렸는데요. 높게 뜹니다. 중견수 기다립니다. 자리 잡았습니다. 잡아냈고 삼 루 주자 태그업. 그리고 이 루 주자도 삼 루로 태그업합니다. 한 점 더 추가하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. 칠 대 일의 스코어입니다.
김도영 선수가 사 위, 박건우 선수가 육 위, 이우성 선수가 칠 위죠.
예, 왼쪽으로 갑니다. 타구는 담장 넘어갑니다. 박건우의 솔로 홈런. 엔씨다이노스는 홈런으로 점수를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습니다. 시즌 사 호 솔로포 박건우. 점수 이제 칠 대 이입니다.
자, 이런 홈런들이 이제 주자가 좀 배치된 상황에서 나와야지 더욱더 이제 뜻깊은 홈런이 될 텐데 투수가 좀 일찍 무너지고
소크라테스 내야를 빠져나갑니다. 오늘 삼 타수 삼 안타. 아, 오늘 소크라테스의 일, 이간 쪽 일 루수 앞을 스쳐 지나갑니다. 일 루 주자 소크라테스 이 루까지 김선빈의 안타. 소크라테스 김선빈까지 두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
네, 퓨처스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
네. 쓰리볼 이후에 볼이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레이트 볼넷.
또 만루 위기예요, 지금.
네. 유격수 쪽 땅볼. 이 루 베이스 김희집이 건네주고요. 일 루까지 병살타.
오 회 추가 점수는 나오지 않았습니다.
이제 날카롭게 이제 부러지기 때문에 선수들이 다친다는 이제 위험 예, 이야기가 있어서 예,
네. 중견수 앞에 안타 박찬호. 김도영의 타구 삼 루 쪽 땅볼입니다. 삼 루수 서호철이 일 루에 송구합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일, 이간 쪽 빠집니다. 이 루 주자가 삼 루 돌았습니다. 홈으로 들어옵니다. 한 점 더 추가합니다. 점수 팔 대 이. 나성범의 적시타. 풀카운트. 아, 여기서 볼넷, 볼넷이 더 하나 추가되는군요.
기록 갖고 있죠.
네. 소크라테스 땅볼입니다. 이루수가 몸을 던져봅니다만 잡지 못하면서 또 한 명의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점수 이제 구 대 이. 소크라테스 오늘 사 타수 사 안타입니다. 그래서 선취점이 중요하다는 얘기 많이 하고 있고, 김선빈의 타구 유격수 옆을 뚫고 나갑니다.
아, 그렇네요.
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김선빈의 적시타. 기아타이거즈 열 점째 채웁니다. 십 대 이입니다. 어, 황동하 선수는 또 엔씨전에 아주 좋은 기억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후에 이제 최다 이닝을 이제 소화하는 경기가 되는 겁니다.
네. 박건우의 타구가 내야를 빠져나가면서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데이비슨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두 타자 연속 안타. 자, 황동하 투수가 육 회에도 올라왔는데 연속 안타 허용합니다.
네, 한석균 선수가 지금 대주자로 나가는 것 같은데요.
네. 데뷔 이후에 첫 퀄리티 스타트 도전을 하고 있는데
아, 들어왔어요.
들어왔습니다. 이번 이닝의 첫 아웃카운트는 삼진. 통산 한 경기 최다 탈삼진 기록이네요.
네.
삼 루수 직선 그리고 이 루 베이스 세이프입니다. 이 루 베이스에서 세이프로 선언이 됐었는데요.
야, 여기서 한번 머뭇거렸죠? 아, 세이프죠?
네. 원심 그대로 세이프입니다. 원 앤 투. 당긴 타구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이 루 베이스로 보내주면서 이닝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. 황동하 선발 투수 육 이닝 이 실점 십 대 이로 앞서 있는 기아타이거즈입니다. 네, 칠 회에 올라온 투수는 김사윤 투수인데요. 열한 경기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십육과 삼분의 이닝 삼 점 이사의 평균 자책점이고요. 일 점 구팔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기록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예, 좋은 평균 자책점을 또 갖고 있고요.
네.
네.
왔을 텐데요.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nc다이노스 유니폼을 입고 쳐낸 첫 번째 안타.
네. 사실 오늘 굉장히 정신이 없었을 텐데 경기에 나가기도 조금 버거웠을 텐데, 자, 일단은 네, 이적구 첫 안타를 깨끗하게 또 만들어줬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세 번째 타석에서 어깨 회전근 부상, 손상 부상이면 이 송구할 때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어요.
그렇죠. 네.
태그 일 루 아웃입니다. 이렇게 이닝이 종료됩니다. 임정호 투수를 올리는 엔씨다이노스입니다. 스물한 경기 일 승 일 패 오 홀드 일 세이브.
계속 밀리고 있거든요. 연패 기간에.
네. 오른쪽 소크라테스 펜스 넘깁니다. 소크라테스 오늘 오 타수 오 안타 그리고 솔로 홈런까지. 소크라테스의 시즌 십일 호 홈런입니다.
자, 이렇게 되면 KBO 리그 데뷔 이후에 첫 오 안타 경기네요.
예, 이렇게 점수는 십일 대 이 기아타이거즈입니다.
글쎄, 하지만 최근 타격감이 너무 안 좋아서 다섯 경기, 열 경기가 모두 일할 때입니다.
예, 삼 루수 잘 끊었고요. 일 루의 송구 아웃됩니다. 서호철의 타석입니다. 투 앤 투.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오늘 서호철 멀티히트. 쏠려있는 신수입니다.
그렇죠.
왼쪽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. 좌익수 멈췄고요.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
네.
그렇습니다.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. 자, 박세혁의 안타. 주자 두 명으로 불어납니다. 이 루와 일 루. 투아웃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원 앤 투. 김휘집 스윙. 이렇게 경기 끝납니다. 최종 점수 십일 대 이의 스코어. 기아타이거즈의 승리로 이번 시리즈는 모두 기아타이거즈가 승리를 챙겨갑니다. 자, 기아타이거즈 오늘 승리로 오 연승, 엔씨다이노스는 칠 연패에 빠졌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장성호 해설위원 때문에 감사했고요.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